여러분, 우리가 말을 할 때 정말 창피했어 라고 할 수도 있지만 얼굴을 들 수가 없었어, 체면 완전 구겼어, 망신살이 뻗쳤어, 이런 관용적인 표현으로 말을 할 수도 있잖아요. 영어에도 이런 표현들이 정말 많아요. 단어를 그대로 찾아서 해석하려 했다면 이게 무슨 말이지 싶지만 원어민들은 일상생활에서 정말 자연스럽게 자주 쓰는 표현들이요. 이 영상에서는 우리가 일상에서 많이 쓰는 10가지의 영어 표현들을 여러분도 이미 익숙하게 알고 계실 Basic Expressions와 원어민들이 실제로 더 많이 쓰는 Native-like Expressions 두 버전으로 비교하면서 깔끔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두 가지 모두 맞는 옳은 표현들이지만 이런 관용적인 표현들을 적재적소에 잘 사용하신다면 여러분들의 영어가 훨씬 더 맛깔나게 들리고 듣는 사람들도 외국에서 좀 살다 오셨나? 영어 엄청 잘하신다 라는 인상을 줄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첫 번째로 피곤하다라는 표현부터 보겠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거의 하루에 한 번씩 매일 하게 되는 말인 것 같은데요. 거의 모든 분들이 tired부터 떠올리실 것 같아요. 또는 정말 피곤하다고 했을 때는 exhausted 뭐 이런 걸 쓰실 수도 있죠. 예문으로 본다면 I'm so tired after work. 일하고 나서 지금 너무 피곤해요. I'm exhausted after moving. 이사하고 나서 지금 너무너무 피곤해요. 뭐 이런 식으로 쓰셨을 텐데요. 원어민들이 많이 쓰는 이런 표현들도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 I'm completely wiped out. 자, 여기서 wipe라는 동사는요, 뭔가를 말끔히 닦는 거예요. 어떤 것을 완전히 제거하다, 깨끗이 쓸어버리다. 그런데 내가 wiped out 됐다. 나의 에너지가 싹 쓸려 내려갔다. 녹초가 됐다. 매우 지치고 피곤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I am drained 또 비슷합니다. drain이란 동사는요, 원래 물이 빠지다, 배수시키다라는 동사인데요. 나의 에너지가 마치 물이 빠져나가듯이 다 빠져나간 상태. I'm drained. 세 번째는 I'm dead tired. 우리가 잘 쓰는 이 tired 앞에 죽을 정도로 피곤하다는 이 dead를 붙여서 I'm dead tired 라고 할 수도 있고요. I'm beat. 여러분, beat은 원래 이렇게 때리다 라는 뜻이 있잖아요. 몸이 정말 두들겨 맞은 것처럼 너무 피곤한 상태. I'm beat. I'm worn out. 이 표현도 재밌습니다. 원형인 wear out은요, 무언가가 다 해지거나 닳아 없어지는 걸 wear out 한다고 해요. 그런데 이 wear는 어떻게 변하죠? Wear, wore, worn. 그러니까 PP형 worn을 써서 I'm worn out 하면 제가 완전 다 닳아 없어질 정도로 너무 피곤하다는 뜻입니다. 마지막 I'm fried. 내가 튀겨졌어요. <laughs> 끓는 기름에 들어갔다 나온 듯이 힘이 하나도 없고 너무 피곤해. 이런 식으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basic한 표현들과 원어민들이 많이 쓰는 관용 표현들 비교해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정말 바쁘다는 건 이 예문처럼 very busy 쓰시면 됩니다. I'm very busy these days. 요즘에. 그런데 이런 표현들 정말 추천하고 싶어요. I have a lot on my plate these days.
자, plate은 접시죠. I have a lot. 많은 걸 가지고 있어요. 이것저것 신경 쓰여야 될 게 지금 내 앞에 너무 많이 놓여져 있다는 뜻이에요. I have a lot going on. 얘도 비슷합니다. I have a lot. 많이 갖고 있는데 going on. 자, go on은 happen과 비슷해요. 뭔가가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I have a lot going on. 지금 현재 벌어지고 있는 a lot. 많은 걸 내가 가지고 있다. Things have been hectic. 자, hectic도 분주한, 바쁜 이란 뜻입니다. Things, 여러 가지, 이것저것들이 have been, 어때 오고 있어요? Hectic, 굉장히 분주했어요. 어떤 사람이 굉장히 똑똑하다, smart 또는 very smart 하면 되겠죠. 그런데 정말 판단력이 빠르고 야무지고 아주 예리함까지 갖춘 사람, 이렇게 표현합니다. She's sharp as a tack. 자, sharp, 뾰족한, 날카로운이란 뜻이잖아요. As 뭐처럼, tack, 이 압정, 이 뾰족한 끝처럼 어떤 사람이 굉장히 예리하다, 똑똑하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형용사를 쓰고 as 뒤에 명사를 써서 이 명사처럼 형용사하다. 추가 표현들 몇 개 더 알려드릴게요. He is sly as a fox. Sly는 뭔가 교활한, 여우처럼 교활해. The firefighter stayed brave as a lion. 그 소방관은 stayed, 어떻게 유지했다? 어떻게 계속 행동을 했나요? Brave, 용감한 건데요. 이 용감함은 사자에 비유합니다. Brave as a lion. And saved the family. 그리고 가족을 구했어요. You are busy as a bee. 이건 약간 라임도 좀 맞는 것 같은데요. 벌들은 끊임없이 윙윙거리면서 돌아다니잖아요. 정말 바쁜 사람. You are busy as a bee. 너 정말 벌처럼 바쁘구나. This jacket is light as a feather. 이 자켓 너무 가볍다. 마치 깃털 하나처럼. He walked into the interview. 그는 면접장으로 걸어 들어갔어요. Cool as a cucumber. 마치 오이처럼 쿨하게. 우리가 이 cool이라는 뜻을 한국어로도 많이 쓰잖아요. 그 사람 진짜 쿨해. 저 여자 완전 쿨하다. 성격 자체가 뭔가 호탕하고 작은 거에 얽매일 것 같지 않고 이런 느낌으로 우리는 쿨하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영어에서는 oh, that is cool. 어떤 물건이나 사람이 cool 하다고 할 때는 멋진, 대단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cool as a cucumber라고 하면 오이처럼 차분하고 침착한 행동을 가리킬 때 씁니다. 오이가 왜 침착하지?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 오이의 향이나 맛을 보면 뭔가 이렇게 상쾌하고 시원한 향이나 맛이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생각해서 흥분하지 않고 냉정함과 침착함을 유지하는 그런 표현이라고 이해해 주세요. I'm in my pajamas. 저는 지금 잠옷을 입고 있고요. 뭐 하면서? Watching Netflix. 넷플릭스 영상 보면서 지금 뭐가 또 있나요? With a glass of wine. 와인 한 잔이 있는 상태. I'm happy as a clam. 나는 조개처럼 행복해. 이것도 약간 왜 이렇게 표현하지? 뜬금없다 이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는데요. 이것의 원래 표현은 happy as a clam at a high tide 까지 붙어서 High tide, 바닷물의 높이가 가장 높은 밀물, 만조의 상태를 얘기하는 건데요. 이런 상황일 때 조개는 물속에 완전히 잠겨서 그 누구에게도 잡혀먹지 않고 가장 안전하고 행복한 시간이래요. 거기서 이런 표현이 탄생했어요. 조개처럼 행복하다. Happy as a clam. 다음은 화가 났을 때. He was very angry. He was super upset. 이 정도는 쉽게 쓰실 수 있죠? 같은 뜻으로 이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He was fuming about the noise. 그는 그 소음 때문에 fuming 한다. Fume이라는 동사는 연기를 내뿜다. 사람한테 쓰면 씩씩거리는 화가 난 상태를 가리켜요. He was losing his temper over the delay. 그는 이 지연된 상황에 대해서 temper, 성미를 잃어버리고 있었다. 이것도 결국 화를 참지 못하고 폭발하고 있었다. 이런 뜻인데요. 반대로 우리의 성질, 어떤 성격을 keep, 잘 누르고 있어야 참는 건데 이걸 잃어버리는 순간 이성을 잃어버리고 화를 내는 결과가 오겠죠. 근데 이 두 문장처럼 과거 진행을 쓰지 않고요. 단순 과거 시제를 쓸 수도 있습니다. He lost his temper. 성미를 잃어버렸다. 화를 참지 못했다. Over the mistake. 그 실수에 대해서. 진짜 맛있다라는 표현 당연히 delicious 생각하고 계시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써도 틀렸다, 이상하다라는 건 전혀 아닙니다. 하지만 때에 따라서 뭔가 조금 딱딱하고 형식적으로 들릴 수가 있어서 캐주얼하게 편하게 쓸 때는 차라리 so good, amazing 같은 단어를 쓰세요. 그런데 왠지 이런 걸로는 정말 맛있다는 게 좀 전달이 안 되는 것 같다 하시면 This is out of this world. 정말 이 세상 바깥의 맛이야. 인간 세상에는 없는 맛이야. 이렇게 칭찬을 하실 수도 있고요. I could eat this all day. 하루 종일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 I could eat this every day. 매일 먹으라고 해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런 표현들도 한번 써보실 수 있어요. 지루해는 어떨까요? Boring. 맞습니다. 세미나가 지루했어. The seminar was boring. 그런데요. Snooze fest. 요거 한번 써보세요. Snooze는 졸음, fest는 우리가 축제 할 때 쓰는 festival의 그 fest예요. 그렇다고 해서 졸음 축제라는 건 아니고요. 이 fest를 어떤 명사 뒤에 붙이면 그 명사가 굉장히 많은, 풍부한 이런 뜻을 줍니다. 그래서 졸음이 너무 많이 쏟아지는 그런 세미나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이 fest를 사용한 추가 표현들 몇 개 더 보여드릴게요. Dinner with them. 그들과 함께하는 저녁 식사는 is always a laugh fest. 항상 웃음이 가득한 그런 시간이 돼. Our family gatherings always turn into a food fest. Gather는 모이다란 동사입니다. Family gatherings, 가족들이 모이는 것. 그런 모임 자리를 gatherings라고 하는데요. 그런 모임 자리가 항상 무엇으로 turn into, 변한대요. A food fest. 음식이 가득한 자리. 우리 가족이 모였다 하면 완전 잔치가 벌어져. 다들 먹부림이 시작돼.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The movie ended in a total cry fest. 그 영화가 끝났습니다. In 어떤 상황 안에서 total 완전 cry fest. 눈물이 가득한 상황. 즉 그 영화가 끝났을 때 모두가 울음바다가 됐어요. 정말 재밌다는 표현. Fun. 심플하고 너무 좋죠? The party was fun.
정말 재밌었다를 강조하고 싶으면 The party was so much fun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는데요. Blast라는 단어를 너무 알려드리고 싶었어요. 사전에 찾으면 blast라는 단어는 폭발, 터지는 걸 의미해요. 그 파티가 완전 폭발 상태에 터졌다, 즉 너무 재밌었다는 걸 의미하는데요. 그런 재미를 have 동사를 써서 그런 재미를 가졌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We had a blast at the event. 그 행사에서 정말 재밌었어요. 그럼 그런 장소를 가는 누군가에게 재밌게 놀다 와는 have a blast 라고 하면 됩니다. 정말 놀랐다. Surprise. 이거 쓰면 되죠. 우리에게 놀람을 주는 어떤 대상을 앞에 쓸 수도 있고 그 놀람을 느낀 사람을 앞에 쓸 수도 있는데요. 원인을 한번 먼저 써볼게요. The news surprised everyone. 그 소식이 모두를 놀라게 했어. 그런데 사람이 앞에 올 때는 그 사람이 놀람을 준 게 아니라 놀람을 받은 거기 때문에 수동태로 I was very surprised by the result. 그 결과에 내가 정말 놀랐어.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되는데요. 자, 그런데 이 놀랐다라는 단어는요. 때에 따라서 감동적인 의미로 놀라게 될 때가 있고 뭔가 예상치 못한 소식에 당황스럽거나 좀 부정적인 감정을 불러일으킬 때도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나눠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긍정적인 경우에는요. Blow 누군가를 away. 정말 blow, 불어서 날려버리는 거죠. The result blew me away. 그 결과는 나에게 정말 좋은 충격이었어. The performance by the young pianist. 그 어린 피아니스트의 공연이 blew everyone away. 모두를 정말 감동받게, 놀라게 했다. Her cooking absolutely blew us away. 그녀의 요리가 완전 absolutely, 진짜 진짜 blew us away. 우리를 놀라게 했다. 이 문장은 수동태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럼 날려보내진 거죠. 놀람을 느끼게 된 거죠. We were blown away by her cooking. 예상치 못한 당황스런 놀라움, 충격은 catch, 누군가를 off guard라고 합니다. 우리를 막아주는 거, 방패가 가드잖아요. 그런데 그 가드가 off, 내려와 있을 때 누군가를 딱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황하고 어떡하지? 이게 뭐지? 싶은 감정이 들 수 있겠죠. The news caught everyone off guard. 그 소식이 모두를 정말 당황스럽게 했어요. His sudden resignation caught me off guard. 그의 sudden, 갑작스런 resignation, 사표, 사직이 caught me off guard. 나를 너무 당황하게 했다. The plot twist totally caught me off guard. 자, plot은 줄거리입니다. Twist, 꼬는 거죠. 이야기의 반전이 totally, 완전히 나를 깜짝 놀라게 했다. I didn't see it coming. 내가 그것이 오는 걸 보지 못했다. 전혀 예상하지 못한 충격적인 일이었다. 취소했다는 말, 한국말로도 cancel했다 라고 많이 하죠. 날씨 때문에 그 행사 취소했다. cancel로 이렇게 써볼게요. They canceled the event because of the weather. 자, 그런데 call off 알아두세요. They called off the event because of the weather. 또는 아, 그거 취소해. Call it off. 이렇게 짧게 명령문으로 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10번째, 결과가 아주 좋았어. 무언가가 잘 끝났어. 잘 갔다고 접근하시면 됩니다. The presentation 그 발표가 went very well. 정말 잘 갔어. 좋은 결과로 잘 끝났다라는 건데요. 이렇게 좋은 상태를 한 단어로 home run이라고 하시면 됩니다. The presentation was a home run. My team's new strategy. 우리 팀의 새로운 전략이 was a total home run. 완전 홈런이었어. Everyone loved it. 모두가 다 좋아했어. 혹시 전략, 이 단어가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나요? 쪼개서 읽어볼게요. Strategy, strategy 또는 T를 좀 굴려서 strategy, strategy 하시면 됩니다. We were hoping for a good launch. 우리는 뭐를 희망하고 있었어요? Good launch. 잘 출시하는 거, 어떤 상품을 시장에 잘 공개하는 거. But 그런데 this was a home run. 결과가 너무 좋았다. 이렇게 basic한 표현과 아주 쉬우면서도 정말 원어민스러운 표현을 앞으로도 꾸준히 계속 연재할 생각이니까요. 꼭 구독을 누르시고 다음 편 또 그 다음 편들도 계속 확인해 주세요. Have a nice day!